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소리꾼 이봉근입니다. 이번에 2024년 경기 아트센터의 재단 20주년을 정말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이번 경기도 무용단에서 열리게 되는 찬연이라는 작품에서 해설자 겸 왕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. 이번에 경기도 무용단에서 만드는 찬연이라는 작품 안에를 들여다보면요, 굉장히 이제 백성들과 또 이 나라의 어떤 평안함을 굉장히 다루는 작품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프로그램 하나부터 끝까지 보시면은 마음의 평화와 그리고 또 어떤 위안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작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런 작품은 아마도 다른 공연장이라든지는 좀 보기 어려우지 않을까 싶어요. 왜냐하면은 굉장히 규모도 크고 그리고 또 이 하나의 서사가 있는 그런 무용극이다 보니까 굉장히 또 재미가 있고 그렇습니다. 이제 다만 이제 소리꾼으로서 관객분들께 어떻게 하면은 이 공연에 대해서 상세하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까 그런 고민도 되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공연을 보시고 많은 분들께서 좀 마음이 평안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무대에 임하는 자세가 평소랑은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네, 이번 찬연이라는 작품에서 왕의 역할을 또 맡고 있고, 또 어떻게 보면은 그 왕의 자리에서 굉장히 넓은 마음을 쓰는 그런 왕으로서의 발전하는 모습들이 작품 안에서 보여집니다. 저 또한 또 소리꾼으로서 여러 가지 모습들을 관객분들께 들려드리고 또 보여드리고 싶고요. 앞으로도 경기도 무용단의 공연을 굉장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이번 찬연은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. 이번 찬연에 많은 또 애정과 그리고 또 많이 보러 와주시면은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